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꽃입니다. 네, 오늘은 모바일 게임 비행기사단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지금 가운데가 제 캐릭터예요. 이런 식으로 막 총알을 알아서 쏘고 있는데, 이게 무슨 게임이냐면 슈팅 게임이에요. 갤러그 같이? 그런 건데 총알 피하기도 좀 해줘야겠고, 아, 갤러그 아니가 갤러그 생각나네. 추억의 게임인데 그것도. 일단 첫 번째 스테이지를 시작해주세요. 몰리. 뭔가 중요한 꿈을 꾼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 할머니께 여쭤봐야지. 아직 튜토리얼 중이에요, 여러분. 마녀의 숲의 주인은 몬스터가 아니라 마녀라고. 몬스터는 하나도 겁안나. 이렇게 말하는 걸 보니 이거 조만간 마녀랑 한판 붙겠구먼. 오늘 도전 가능한 횟수 8회. 여러분, 저 앞으로 8번밖에 게임을 못하네요. 맙소사. 자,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런 식으로 위에서 몬스터들이 내려와요. 그리고 저 피는 파워업. 제 공격 평타가 강해집니다. 먹을수록 강해져요. 이런 식으로 점점 간지나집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거는 이제 shield up인데 보호막이 생겨요. 이거는 뭐 튜토리얼 하면 다 나오니까. 이거 게임 어디서 다운받냐면 어디서 하더라? 카카오 스토어였나? 거기서 그냥 구글 플레이에 저 인기 게임에서 찾은 거라 비행기 사단이라고 있을 거예요. 자, 약초를 구했다. 할머니에게 가져다 드려야지. 미션 성공. 겁나 쉬운데? 모험을 위해선 전투력을 높여야 해요. 장비를 선택해주세요. 와, 이거 장비도 있어? 강화? 강화하라고? 나 무기 못 끼고 있는데? 나 왜 이거 강화해야 돼? 다른 거 좋은 거 많은데 왜? 강화. 강화. 강화! 헐, 되게 많이 오르는데? 장착. 무기. 히메라의 뿔창. 모험으로 계속해볼까요? 메인으로 이동해주세요. 모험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두 번째 스테이지를 선택해주세요. 시작. 자, 이게 어떤 거냐면 이런 식으로 총알은 자동 발사인데 움직이는 건 제가 피해줘야 돼요. 오, 잘생겼어 얘는. 루인이라고 해. 수정구를 찾으러 왔어. 경계심이 없구만. 여러분, 이렇게 따라오라고 바로 따라가면은 아시죠? 큰일 나는 거. 이런 식으로 마치 저희 슈팅게임 195 그런 거 마냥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 밑에는 필살기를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스토리 있는 갤러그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슈팅 게임. 근데 이거 좀 피하기 어려운데? 야, 잠깐만, 나 핸드폰 이거 터치펜 좀 꺼내면 안 될까? 우, 됐어. 이런 거 터치펜으로 하는 게 더 쉬운 것 같아. 아, 말하자마자 부딪힘. 보스 출연! 파워업만 먹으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자, 필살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누르면 애가 퓨르릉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필살기를 써요. 데미지 센 걸로 아는데? 가까이서 때리는 게 더 빨리 잡겠지? 필살기 뾰로롱! 안 써지네요. 아, 이게 보라색이 다 차야 써지는구나. 저도 이제 시작한 유저라. 자, 이런 식으로 총알 피하기 그냥 간단하게. 뭐야, 다 못 먹네? 서둘러? 내가 왜 납치된 거지? 나는 내 캐릭터는 집에 가서 할머니랑도 놀아야 되고 상점을 좀 무료 구매. 삼성 이상 장비. 아, 이거는 이제 루비 같은 걸 모아서 장비를 사는 건가? 장비. 소환수. 아, 소환수구나. <gasps> 졸기다. 귀여운데. 오, 출석 보상 2일차. 오, 이것도 결제가 있구나. 1570. 아, 버려. 모험! 세 번째 스테이지. 몬스터들을 따돌린 것 같아. 저녁 뭐라는 거야? 수정구를 봉인하라네요? 이거 굉장히 스토리 있는 총알 피하기네? 왜 이렇게 말이 길어? 혓바닥이 왜 이렇게 길어? 그냥 알아서 스테이지 다 깨라는 소리 아니야? 요약하면? 그냥 가서 죽지 말고 게임 스테이지 클리어하고 와. 이 단어를 왜 이렇게 길게 말해? 이것도 이 게임도 캐릭터 같은 거 많이 올리고 막 그러면은 되게 화려지겠다. 저거 보라색이 뭐냐면은 공격 그거 파워업 최대치를 바로 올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순간에 간지남이 되죠. 아, 소환수는 끼면 양 옆으로 나오는구나. 뿅. 하긴 먹어도 바뀌는 거 없는데 점수 올리려나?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19 같은 비행기 슈팅 게임은 먹으면은 그거잖아. 뭐라 해야 되지? 뭐야, 왜 총을 안 써?
아, 끝난 거구나. 그런 거잖아. 파워업 다 해도 계속 할 수 있잖아. 이건 뭐야? 쫑쫑. 4스테이지. 한 번 들어갔는데 20개나 들어? 나 178밖에 없는데? 많이는 못 사겠구만. 할머니! 아니, 무슨 할머니가 왜 이렇게 곱상하게 생기셨죠? 이게 뭔 소리야? 설마 그 천적이 사기꾼인가요? 나를 낚은 거야? 알고 보니 천적이 천적이 아니라 그 수정구를 노리고 온 나쁜 놈이라든지, 그 수정구는 알고 보니 지켜야 되는 거고, 그래서 나는 순수하고 순진한 애라서 이용을 당한 거지. 좋아. 완벽한 계획이야. 각본 나왔어. 헛, 헛. 와, 근데 이거 나중에 총알 어떻게 다 피하지? 뭐 체력 차는 것도 있고. 아, 저런 거 있지? 체력 차는 거? 아, 나 뭐 맞은 거야? 야, 이거 내 총알 너무 화려해가지고 상대방 공격이 안 보인다? 큰일 났다. 이거 나중을 생각하면은, 야, 근데 이거 한 대 맞으면은 파워업도 깎이나봐. 나 총알이 이상하게 됐어. 필살기. 뭐야? 야, 필살기 막 쓰면 안 되겠다. 충전이 안 되네? 왼쪽 밑에 아까 하나 쓴 게 아직도 충전이 안 돼 있어. 어? 여러분, 이 정도는 제가, 아, 이게 핸드폰이라 그래. 저 원래 컴퓨터는 총알 피하기나 그런 거 되게 잘하거든요? 헛? 아, 뭐야, 나 왜 맞아? 덩치 왜 이렇게 커? 뭐야, 이걸 왜 맞아? 덩치 왜 이렇게 커? 안 맞을 만한 건데. 자, 이거 다 먹어주고. 홀리야, 어서 도망치거라. 할머니는 왜야? 할머니 마법 실력 알지? <laughs> 뭐야, 벌써부터 슬퍼. 어쩜 벌써부터 이렇게 sad ending이 나오죠? 이 천적이 나쁜 놈일 텐데, 분명. 이 천적이 분명 인성갑일 텐데. 애는 또 누구야? 새 친구를 찾아보자. 저 녀석은 분명 저에게 새 친구가 되줄 거예요.
어? 야, 근데 웬만하면 마녀면은 나쁜 애 아니야? 천적이 왜 나를 친구로 데리고 다니냐? 천적이랑 사이 안 좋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 천적 아닌 것 같아. 그냥 나 이용, 아, 파워업 먹다가 씨. 파워업도 날렸어. 그래, 이거 한 대 맞으면은 파워업도 초기화 된다니까? 좋지 않아. 컷. 아! 아, 점수에 욕심 부렸다가 여기서 했다가 이 녀석은 쿵짝으로 나뉘네요, 패턴이. 패턴을 외우면은 뭐든 쉽지. 어? 슈퍼파워! 좋았어. 이제 맞지만 않으면 쉽게 깬다. 뭐야, 이거 파워 금방 사라져. 트레저 헌터? 트레저 헌터라고? 너 우리 회사구나. 자식, 우리 회사 소속이면 말을 하지 임마. 야, 나도 트레저 헌터야. 너만 트레저 헌터 아니야. 너도야. 와우. 여기 애들은 굉장히 착하네요. 원래 인성갑들은 난 그런 거 너희 할머니보다 내 보물이 중요해 이러고 안 도와주는 게 정상 아닙니까? 여기는 인성이 다 착한 애들이 있네요. 흐뭇하구만. 좋았어. 너희도 빨리 내 할머니를 찾는데 동조해라. 우리 할머니가 마법은 짱짱짱 거리신데 그래도 다구리는 장사 없어. 야, 이거 슈퍼파워 너무 빨리 사라지는데? 오, 강해졌다. 약해졌다. 이거 파워업이 너무 빨리 사라집니다? 맞아서 사라진 게 아니라 그럼 그냥 시간이 지나서 사라진 거야? 뾰뾰뿅 날라오겠지 또? 또 뾰뾰뿅 날리겠지 쟤는? 가운데로 해주시고 보스 출연. 아! 오, 안 맞았어. 기도? 이거 필살기는 언제 충전되는 거야? 설마 하루에 3개라던가? 그런 건 아니겠지? 무슨 그런 극한 체험이 다 있어. 그래, 한 대도 맞지 말자. 그래, 클래스가 있지. 이런 시시한 난이도에서 내가 맞으면 우습지? 우스워. 좋은 실드였어. 어떻게 말하자마자 저런 강한 공격을 하냐? 할머니. 헐, 설마? 치료할 수 있어.
야, 루인, 쟤 왠지 나쁜 애 같다? 저렇게 잘생긴 애들은 나쁜 애예요. 난 저렇게 곱상하게 생긴 애들이 싫어. 잘생겼어. 저렇게 잘생긴 애들은 무섭습니다. 애들 왠지 보물 냄새가 나. 에이, 인성 갑이네? 할머니부터 걱정해줘야지. 추천 전투력보다 전투력이 부족합니다. 뭔 소리야, 나 140이나 있는데. 뭐야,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시작. 뭐 시작하면 안 좋은 건가? 어쩔. 할머니부터 일단 구하자. 샷. 야, 근데 폰게임이 요즘 되게 고퀄리티가 돼가는 것 같죠? 컴퓨터 게임에서도 이 정도 그래픽이 얼마 없는데 핸드폰에서 이 정도 그래픽이 되는구나. 와, 역시 미디어 세대는 대단해. 퀄리티가 굉장해지고 있어요. 이런 게임이 맞나? 고퀄리티가? 나 안 부딪혔는데도 쉴드가 까이는 것 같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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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구만. 심지어 뭐 보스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런 잡몹만 나오는데 훨씬 쉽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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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됐어. 헛, 헛, 헛. 파워업 먹어 죽으시고. 하긴 이렇게 한 대도 안 맞아. 이제 그건 좀 빨간데? 20이 나왔네. 형. 이거 빨간 건 애들이 좀 센 애가 나오겠죠? 기대하겠어. 아, 솔직히 이거가 여태까지 너무 쉬웠다. 제대로 하면 이 정도 뭐 껌이지, 껌. 얼마나 강하게 나오는지 한번 보죠. 난이도를 한번 내가 보겠어. 뭐 이 정도 아직까지는 애들 장난 수준이고요. 이 정도 뭐 소꿉놀이지, 몬스터랑. 짝짝꿍 수준이지. 얘네 뭐 동신 프로젝트급이야.
헛? 핫? 됐어. 슈퍼파워 먹자. 그래, 이걸 한번 먹고 오버파워. 이제 이걸 한번 더 먹으면 유지 시간이 길어난다고. 저거 빛가루는 뭐지? 마법의 똥가루? 먹으면 점수인가? 먹어보자. 점수네. 먹으니까 점수 올랐어요. 컷? 야, 근데 데미지 너무 약한 것 같아. 나 강해지고 싶다. 아니면 이거 파워업이라도 유지가 되던가. 너무 약하잖아. 이래서 강화를 하는구나. 근데 좀 좋은 아이템 강화하는 게 낫지 않나? 컷? 아직 뭐 쪼렙인데 벌써부터 강화를 하고 인챈트를 하면은 딱히 좋을 것도 없어 보이는데? 산이 움직인다. 와우, 덩치 보세요. 한 덩치 하시는 분이시네? 총알 피하기다. 아, 뭐야, 되게 느리게 나오네. 아, 야, 이 머리가 너무 크다? 원래 이 정도는 피하는 걸로 판정해줘야 되는데. 아, 뭐야, 패턴이 있네. 길이 있었네요. 추이, 보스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야, 참새를 잡아야 돼. 아, 뭐야, 이거 길이 있네? 이렇게 따라가는 거. 굳이 역주행 안 해도 되네. 내가 이런 게임 얼마나 잘하는데. 이거 먹어주시고. 야, 쉴드 부딪힌다? 쉴드 괜히 먹었다? 필요가 없네? 보호막에 부딪힌다고 내 캐릭터가 아니라. 뭐야, 이거 총알이야? 뭐야, 저 총알이었어? 총알인 줄도 모르고 그냥 맞았네. 성기사 소피아라고 해. 뭐야, 얘는? <laughs> 루인 설명충이에요? 얘는 뭐 만나는 애들마다 다 설명하고 있어. 그곳으로 가자. 평가하기. 이제 이러고 뒤로 가기를 하면 됐어. 장비, 진화, 장비, 선택, 진화. 이러면 뭐가 좋아지죠? 전? 장비, 방어, 선택. 아, 전투력이 오르는구나. 오.
다시 모험. 뭐야 이건? 확인. 아, 이거 스테이지 하나당 열쇠 하나씩 줘가지고 여는 거구나. 성배를 구하러 가자. 시작. 저거 왜 자꾸 부족하다 하는 거야? 내가 얼마나 많은데. 아니 근데 그 소피아랑 루인이랑 걔 트레저 헌터 그 친구들은 왜 나랑 같이 안 싸우냐? 내가 길 닦아놓으면 따라오기만 하네? 치사하고 더러워서. 친구 아니야? 같은 일행이고 동료 아니야? 왜 나만 일하냐? 같이 좀 하지? 치사한 놈들아. 내가 길 닦아놓으면 딱 따라오기만 하네. 야, 파워업 하나만 줄래? 뭐야, 나 체력 언제 달았어? 파워업 먹어주시고, 이쯤? 먹어주시고, 먹어주시고. 최대치인 것 같은데? 뭐야, 나 또 멍 때리다가 체력 보다가 또 맞았어. 어우, 보호막이 좋아요. 핫. 피해주시고, 체력 먹어주시고. 원래 체력을 아꼈다 먹는 게 정석 같긴 한데, 쉬움으로. 이 정도 난이도에서 뭐 체력을 아꼈다 먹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냥 뭐 바로바로 먹어도 깰 것 같은데?